이건 미친 짓이야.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
아주 뭉개버려주지.
이만하면 순항이죠. 바람도 딱 좋네.
먼지나게 패주지. 하나, 둘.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.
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? 깜짝 놀랐어요.
하나, 둘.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.
적확한 한압이었소. 기어코 나뭇가지는 부러지고 말았소. 저런 것으로는 나비 하나의 체중도 견디지 못했겠지.
먼지나게 패주지.
공격 능력 평가? 양호.
어우, 제대로 꽂혔는데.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굉장해요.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훌륭하오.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. 금방의 싸움은 우수했소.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치명적인 한 방이었어.
오, 거의 진압되겠는걸요?
맞아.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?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칼날이 잘 드네요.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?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한 번에 이렇게나... 마치 마탄 같네요.
힘 좀 더 써봤어.